어, 혜님이가
얘는 새끼라 가지고 새끼가 있어서 스무디. 저도 먹어?
아이고, 이제야 찍네.
너무 찝 거 아니야?
느낌이. 오, thank you. 응. 응. 원래 2층이었대. 응.
아, 여기 왔는데 멤버라서 50달러를 5달러에 해줄 테니까 업그레이드를 할래. 200달러를 25달러에 해줄 테니까 할래 했는데 25달러면은 100달러를 더 내야 돼요.
택시비, 택시비.
그거는 100달러면은 13만 원 정도야 지금. 그래가지고 싼 걸로 일단 했는데 방이 넓은지 안 넓은지 아직 모르겠어. 얼마인지 몰라.
5만 동?
얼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150? 8,500원.
5,000원이라고 했는데?
어머머. 신기하다. 약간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예전 그래서 자세히 보고 싶으면 내리면 돼.
네, 한참 멀어.
자기도 줘봐.
어, 너무 좋은데?
야, 이거 옆으로 주면 되지. 코 찌를 일 있어?
아, 그런가? 아, 뭐.
없어, 이제. 안녕.
귀엽다, 근데. 확실히. 시간이 있나 봐. 여기.
어머, 진짜 큰데? 안녕.
밥 어떻게 줘?
일단은 응, 사자. 편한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안 줘가지고.
어, 그러니까.
흔들리고 있는 거 봐.
줬어?
좀 잘라서.
어.
미쳤다. 자기야, 애기 봐. 어머머.
저거 봐. 내가 얘기했 새끼 있어가지고 그런 거. 내가 얘기했잖아. 뺏기는 거 둘째 치고 앉아서 그래. 여기.
자기도 손.
나 안 해. 나 안 줘.
와우.
얘는 새끼라 가지고. 새끼가 있어서 엄청 무섭다니.
너 기다려.
야, 이거 기다린다고 되나?
와. 어머. 큰 애가 봤어.
무섭지? 뭐지?
오케이. 와, 무거워.
무거워? 두 마리여가지고.
<laughs> 두 마리라서 무거워.
그지?
Phía sau tay của các trên tảng đá là một bạn hổ đực ạ. Bạn này có trọng lượng là gần 400 kg. Thì cũng giống như vân tay của con người chúng ta, những cái sợi gen này nó có thể mỗi đều khác nhau.
어머머머머. 어머.
Các bạn chỉ cần xuống dưới 3 giây thôi là còn lại đôi dép thôi. Bạn này ngủ rất là duyên dáng ha.
어. 와, 되게 크다. 어.
Các bạn ngựa vằn tại đây sinh sản rất là nhiều.
어디 가고 있어요? 망고 사러.
응.
그리고 개미 지금 너무 많아, 아래.
그렇지. 어제 샀어, 이거.
응.
원숭이도 올 수 있고 뱀도 있을 수 있대. 어머, 웬일이야, 웬일.
예?
있겠다. 이리 축축한데.
네.
야, 왜 이렇게 깜깜하냐 이게.
저기 가서 안 하시는 거예요, 이거? 댄스?
사람 너무 많아.
우리는 클럽에서 다 놀고 이제 자러 갑니다.
아싸.
뭐 아무도 없네요, 여기는.
그래서 그러니까 5시부터 밤에만 술 먹으러 나오는 거야. 저런 뭐야? 아, 그랜드 월드.
투어.
아, 프로투어인데?
Free tour? 그냥 타도 되나? 어우, 뜨거워, 씨.
와, 뭐 먹기 힘드네.
친구로서 약간 그런 식으로 지내는
깜 때린다.
먹어.
응.
먹어봐.
운? 어떤 뜻이야?
응?
구운 게, 이 구운 아몬? 이런 견과류 얘기하나? 내 생각에 이거 먹고 나잖아.
이것도 구운 맛이야.
2시간 동안 이거 혀 아파. 이거 뺀다. 응. 이거를 먹으려면 해 아파. 이게 코코넛 아이스크림이야.
오케이.
이게 코코넛 그거 스무디. 너도 먹어? 응.
이거 저 찍혔어요?
응. 여기 마사지 받고 공원. 이 냄새야.
벌이 많을 수밖에 없다. 이 아카시아 냄새가 너무 좋다.
냄새가. 와, 이게 뭐야, 이거. 돈 받고 들어와야 될 정도로 너무 예쁘게 해놨네.
베트남 호수 도시.
베트남은 약간 80년대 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뭐 놀아본 적은 없지만
<laughs> 맞아, 뭐 그렇다 하대.
80년대. 80년대는 빼딱구두 신어야 되는데.
맞아. 우와. 우와. 여기는 뭐야? 그냥 내려가는 거야?
아니면 쩔로, 이렇게 밑에서 찍으면 너무 웃기겠다. 이쁘다.
코코넛? 아니, 우리 아보카도 먹은 거지?
아보카도 맛.
아보카도 맛나?
시원하다.